현재 선물은 상초모 신호가 떴다. 따라서 매도자들은 매도 수익 챙기고 기존 대응가 320.80을 기준으로 조정시 매수 대응하도록 하자. 즉 기준 대응가 320.80을 기준으로 이탈시 1차 매도하여서 단기적으로 1차 하락 목표가 320.45, 2차 319.95까지 매도 유지하여 매도 수익 챙기고, 만약 선물이 320.80을 돌파 지지한다면 1차 매수하여서 상승 목표가 321.05, 2차 321.20, 마지막 3차 321.45까지 매수 유지하여 수익 챙기고, 만약 선물이 321.40을 추가 돌파 지지한다면 하초모 신호가 나올 때까지 매수 유지하여서 매수 수익을 챙기도록 하자.